안녕하세요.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저는 오늘 포항 곤륜산 야등, 또 간만에 또 최근에 야등 갔다 왔는데 오늘도 퇴근박으로 곤륜산으로 갑니다. 자, 여기 입구는 이제 그 캠핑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고, 입구는 지금 주차장이 한 10대 이상 좌우로 해갖고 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일단 한번 올라가서, 지금 야등이라서 한번 올라가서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좁이죠. 경사가 억수 높네요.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정말 백패킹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. 아, 체력 방전. 후, 힘들어갖고 안 쉬고 한 바퀴 올라가니까 힘드네요. 예. 힘드는데. 왜 어디 있든지 이러더라.
평평 조합 저희 근데
근데 저기 평평한 데가 없다.
진짜?
제 텐트 앞에 좀 평평하란가?
파란 거 앞에 거기가 평평하다.
이거 죽는 거야, 이거? <laughs>
텐트 쳐갖고
어? <laughs> 자, 여기 우리 도착했어. 박치 구축하려는데, 이게 워낙에 이제, 활공장이다 보니까, 와, 상당히 여기 바로 굴 떠지면 죽어요, 진짜. 경사가, 와, 이거지만 요쪽에 텐트 치대가 바뀌었네. 와, 그래서 딱 누우면, 와,
여기 맞죠?
굴 떠지면 죽는데. 이거 치했다.
아니 이게 여기 네 에어매트 들고 왔나?
발포 매트.
이거 좀 이게 좀.
이래 자다가 담 걸렸다, 저번에. 이거 치했다, 그냥.
야, 그거 비운 거나 요 비운 거나.
그래서 텐트 간격이 딱 나오잖아.
맞지? 요 비운 거나 이.
여기 나갔던데, 여기? 이거 나오네. 여기 좋네, 이게.
그나마 그거가 좀 평평하네.
꼭꼭 받아가지고.
아, 근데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아침에 한번 쫙 흩어져 드릴게요. 인사 한번 드리고, 그러면은 간단하게 사실 다 비화식으로 챙겨갖고 한번 맛있게 먹고 다음 인사드릴게요.
좋아, 좋아. 자꾸 철수 만들어놨으면, 어?
지금도 비화식이다. 와, 진짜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? 만두. 와, 이게 무슨 만두입니까 이게? 삼송꾼 만두. 이야, 저 만두국하고 엄청나하네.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습니다. 지금 해가 지금 떠올려 하는데 저 밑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구름이 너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7시쯤 돼야 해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곤륜산 활공장 쪽에는 텐트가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덟, 아홉 동이 이렇게 쳐져 있고요. 일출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하나 둘씩 일어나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바람이 좀 불어갖고 걱정입니다. 자, 찍었나? 찍었네. 아, 씨, 빠졌다. 안녕하세요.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저는 포항 곤륜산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해가 떠올랐고요. 아침에는 너무 이제 구름 때문에 해가 안 보였습니다. 쪽에는 이제 산 나무가 좀 있고 앞쪽에만 이제 앞라인만 이제 쫙 뚫려 있습니다. 아, 지금 이제 여러분 다른 분들도 이제 철수를 좀 하고 있고 해가 떠올랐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아쉽다. 자, 보이지 않습니다. 이게 풀은 저 위에서 바로 뜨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좋다. 진짜 좋아요. 안녕. 안녕. 곤륜산 정상에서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갑니다. 안녕. 일단 저 어제 보여드릴 거 야등으로 왔기 때문에 어떤 길이 있는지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간략하게 내려가는 길 좀 찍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일단 여기는 이제 기본적으로 패러글라이딩을 타는 곳이기 때문에 다 인도 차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인도길입니다. 인도길. 시작 지점부터 이제 정상까지는 한 15분에서 한 20분 정도 소요됩니다. 일단 뭐 박배나 아닌 이상은 뭐 10분에서 15분 사이로 도착한다는 이야기도 있고요. 근데 이제 이게 단점이 짧은데 경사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제 초입부터 이제 진짜 경사가 높고요. 중간중간에 이제 계속 꼬부랑 길로 해서 좀 땀 좀 빼셔야 될 거예요. 여기 오실 것 같으면은. 일단 뭐 그 활공장 자체가 이제 view가 좋기 때문에 와서 이제 즐기다 가시면 되는데, 올라가시면 이제 상당히 높은 경사가 맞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게 지금 여기서 입체적으로 잘 안 보일 건데 상당히 경사있어요. 돌 굴리면은 떨어집니다. 까지. 일단 조심히 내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. 머리가 그렇습니다. 보시면 이제 이쪽에 이런 경사가 여러 군데요. 때문에 이렇게 S코스로 해서 계속 내려갑니다. 이제 반대로 이제 올라올 때는 계속 올라가겠죠. 경사가 심하기 때문에 일반 차는 좀 올라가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요런 S코스가 이제 한 두세 번 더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사가 조금 힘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안전 산행 하시기 바랍니다. 일반 산 타는 만큼 좀 힘들어요, 솔직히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쓰르바 신고 오시면 안 되고요. <laughs> 등산화 신고 오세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내려가서 한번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뭐 계속 이제 임도길이기 때문에 마지막 그 내려가는 곳까지만 찍고 나중에 한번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. 나중에 봐요. 경사 보십시오, 경사. 와, 여기가 그 초입 내려간 경사입니다. 여기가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와, 없어져. 지금 저는 이제 포항 곤륜산 발음 안 되는데 곤륜산 그 야등으로 해서 비박했습니다. 일단 뭐 활공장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제 경치가 좋습니다. 좋고 조금 힘들지만은 접근성이 그나마 가까운 편입니다. 좋기 때문에. 하지만 이제 준비를 하고 올라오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올라가기 전에 주차장 한 차 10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주차하시고 한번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여기서 여기까지 인사 한번 드리고, 부족하지만은 영상들은 저희 아재캠TV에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아재캠TV 낭만아재입니다. 안녕. 안녕. 저기. 이렇게. 자, 갑시다. 주차장은